안녕하십니까. 웃음 톡톡톡톡톡 정재희 강사입니다. 우와, 안녕하세요. 여기는 대한민국 경주 보문단지에 위치한 보문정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여러분들 봄바람이 이만큼 달콤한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예, 보문정에 나와 있는데 이 보문정은 우리 대한민국 아름다운 100곳 중에 한 곳입니다. 예, 바로 보문정입니다. 저도 여기 경주에 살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곳인지 제가 오늘 또 한 번 느낍니다. 자, 여러분들 여기 오시면 뭐가 좋으냐면 보문정이 있습니다. 그리고 자그마한 호수가 이렇게 돼 있고, 그 다음에 제 뒤로 보이는 곳이 물레방아입니다. 물레방아가 시원한 물줄기를 타고 이 철쭉꽃을 돌아서 이렇게 보문정으로 내려오는 이 길목입니다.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? 여기 봄이 되면 벚꽃, 그 다음에 철쭉, 그 다음에 노란 나비들도 날아다니고 여러 곤충들도 날아다니는 곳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 코로나19 때문에 야외 활동을 못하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 안방까지 이렇게 자연을 소개해 드리려고 일부러 만든 영상입니다. 한번 나중에 한번 찾아오시면 또 더 좋은 추억이 될 것으로 압니다. 자, 제가 곧 이어가지고 여기에 있는 풍광들을 한번 소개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보이는 곳이 보문정의 하이라이트입니다. 물레방아. 저기에서 물이 흘러서 이 자그마한 연못으로 흘러내립니다. 자, 안방에서 나오시지 못하니까 여기서 한번 구경을 한번 해보세요. 자, 여기서 물이 흘러서 어디로 흘러내리느냐, 이 물줄기를 타고 여기가 바로 보문정입니다. 보문정으로 흘러 들어가는 곳이에요. 너무 아름답죠. 예. 자, 여기가 이제 보문 호수를 끼고 너무 아름답습니다. 자, 제가 보문정 코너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. 제가 이 코스를 잡고 가고 있는데, 예. 자, 이 광경을 한번 보세요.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? 야, 보문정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예, 지금 아주 좋습니다. 자, 여기가 우리나라 최고 아름다운 곳 100곳 중에 한 곳입니다. 예, 너무 아름답습니다. 자, 등산하기도 너무 좋고, 네.
지금 동상을 너무 아름답게 가고 있습니다. 여기 아름답지 않습니까? 예. 자, 봄 지금 너무 관광객들이 많이 없어요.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자, 여기서 오늘 동영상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경상북도 경주시 보문정으로 여러분들 나중에 코로나 끝나고 많이들 놀러 오세요. 감사합니다.